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강원 뉴스입니다. 강원 지역 가계대출 증가율이 큰 폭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강원본부는 지난해 십일월 강원 지역 금융기관의 가계대출액은 이십일조 사천억 원으로 전달보다 이천억 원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의 가계대출 증가율은 이천십칠 년 일월 이후 삼십오 개월 연속 전국 평균을 웃돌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신용대출과 주택담보대출의 증가폭이 확대되면서 가계대출이 증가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강원도가 오늘 칠천팔백억 원짜리 빚덩어리였던 알펜시아 리조트 매각이 본격화된다고 깜짝 발표했습니다. 국제금융회사가 포함된 컨소시엄과 매각을 위한 절차에 들어가 빠르면 올해 오월쯤 매매 계약이 가능해질 거라고 자신했습니다. 엄기숙 기자입니다.
강원도가 맥킨리 컨소시엄과 알펜시아 인수를 위한 자산과 회계 실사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미국과 홍콩 등 해외 금융회사와 기업 여덟 곳이 투자에 참여합니다. 강원도는 이번 협약이 실사에 대한 협약이긴 하지만 알펜시아 인수를 전제로 한 가격 산정 절차라며 매각을 기정사실화했습니다.
논의된 가격은 대략 팔천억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가격은 세금을 제외한 액수로 알펜시아 때문에 남아있는 부채를 모두 갚을 수 있는.
맥킨리의 제이슨 김 회장 역시 알펜시아 투자 여부에 대해 이 년 넘게 검토했다며 리조트 매입과 일조 원대의 추가 투자를 자신합니다. 이를 위해 다음 달부터 석 달 동안 회계 내역을 비롯해 알펜시아의 자산 가치를 들여다봅니다. 이 과정을 거쳐 양측이 합의하는 세부 가격이 결정되면 올해 오월쯤 본계약도 가능하다는 게 양측의 설명입니다.
아시아 최고 규모의 가능하면 테마파크, 우리 얘기 테마파크라는 걸 만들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알펜시아 소유자인 강원도개발공사는 최근 리조트 가격 산정을 위한 감정평가자 선정에 들어가는 등 강원도와는 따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또 강원도의회에선 잠재 투자자의 재무 안정성 등에 대해 강원도가 나서 검증해야 한다는 신중론도 여전합니다. 최문순 지사의 알펜시아 매각 약속이 여러 차례 무산되는 것을 강원도민들은 지켜봐왔습니다. 이번만큼은 그 약속을 지킬 수 있을지 도민들의 눈과 귀가 쏠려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엄규숙입니다.
올해 설 연휴 사흘 동안 미시령 터널이 무료로 운영됩니다. 강원도는 이달 이십사일 새벽 영 시부터 이십육일 자정까지 민자 고속도로인 미시령 터널의 통행료를 면제합니다. 운전자들은 평소처럼 하이패스 단말기 장착 차량은 하이패스 차로로, 일반 차량은 일반 차로로 통과하면 됩니다. 동해 바이오 화력본부는 최근 삼표시멘트 삼척공장과 석탄재 육만 톤을 시멘트 원료로 공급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은 지난해 팔월부터 환경부가 주관하고 있는 일본산 석탄재 수입 제로화를 위한 민간 협의체의 강원도 내 첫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동해바이오화력본부는 이번 계약으로 연간 석탄재 처리 비용을 약 육억 원 넘게 절감할 수 있게 됐고, 삼표시멘트 측은 기존 일본산 시멘트 부원료를 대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정선 지역에서 평화의 소녀상 건립이 추진됩니다. 정선 평화의 소녀상 건립 추진위원회는 오늘 오후 여섯 시 정선 문화예술회관에서 평화의 소녀상 건립 모금 평화음악회를 시작으로 모금 운동을 진행하고 광복절인 오는 팔월 십오일 정선읍에 평화의 소녀상을 건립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내년 팔월 십오일에는 비봉산 옛 충혼탑 자리에 일제강점기 정선 신사가 있었음을 알리는 표식을 세울 계획입니다. 동해경찰서는 지난달 쌍용양회공업 동해공장에서 난 하청 노동자 추락사고와 관련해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하청업체 대표 예순세 살 홍모 씨와 안전관리 책임자 등 두 명을 기소 의견으로 오늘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이들은 사망한 노동자에게 추락 방지용 안전벨트와 같은 안전장비를 착용시키지 않는 등 안전관리를 부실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달 십육일 쌍용양회공업 시멘트 공장에서 크레인 작업을 돕던 하청업체 노동자 예순세 살 김모 씨가 이십 미터 아래로 떨어져 숨졌습니다.
속초 청년몰 확장 사업이 국비 확보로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청년몰 확장 사업에 설악 로데오거리 상점가 청년몰이 지원 대상으로 최종 선정돼 사업비 십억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설악 로데오거리 상점가 청년몰은 옛 속초 수협을 개보수해 청년상인 이십여 명이 입주해 해산물 등 음식과 특산물을 판매할 예정이며 다음 달 말쯤 문을 엽니다.